한방적중 적중 내역입니다. 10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KB손해보험 대 삼성화재 시작하겠습니다. KB는 대한항공 전에서 승점 한 점을 따내며 선전했지만 승리를 따내진 못했다. 비예나가 31득점을 기록했지만 공격 성공률이 다소 떨어졌다. 그래도 이번 시즌 후인정 감독이 중용하는 한국민이 아포짓과 미들블로커를 오가며 득점을 올리고 있고 황경민이 꾸준하다. 공격수들과 황승빈 세터의 호흡이 서서히 맞는 점도 있다. 삼성화재는 ok금융그룹을 완파하고 3연승에 성공 선두 경쟁을 이어갔다. 지난 시즌까지 4시즌 연속 최하위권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이번 시즌도 전망이 밝지 않았는데 다른 팀이 됐다. 공수 밸런스가 빼어난 요스바니가 팀의 중심을 잘 잡아주는 데다 노재욱이 코트 곳곳에 공격수들을 활용하고 있다. 김준우와 손태훈 등이 나서는 중앙의 경기력만 올라온다면 초반 선전이 일회성이 아닐 수도 있다. KB도 나아지는 모습을 보이긴 하지만 수비 기복이 있다. 요스바니 외에도 김정호와 박성진 등이 강서브를 구사할 삼성 상대로 어려운 경기가 될 수 있다. 외인 대결에서 밀리지 않는 데다 베테랑 세터 노재욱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있을 삼성화재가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IBK기업은행 대 페퍼저축은행 시작하겠습니다. 기업은행은 도로공사를 잡고 시즌 첫 승을 기록했다. 먼저 두 세트를 내주며 끌려간 경기였는데 내리 세 번의 세트를 따내며 리버스 스윕에 성공했다. 블로킹 5득점 포함 11득점을 기록한 최정민의 활약이 좋았고 아베크롬비는 높은 점유율을 가져가며 34득점을 올렸다. 단, 폼풍과 선수들 간의 호흡 문제는 여전히 있다. 페퍼는 홈에서 만난 GS 상대로 먼저 두 세트를 가져가며 승점 3점의 기회가 있었다. 그러나 3세트 접전 상황을 내준 이후 리버스 스윕을 허용했다. 12세트를 폭격했던 야스민이 근육 경련이 오며 경기 후반 타점이 낮아진 게 아쉬웠다. 필립스가 중앙에서 7블로킹 득점 포함 17득점을 폭발했지만 이한비와 박정아의 성공률이 떨어졌다. 기업은행의 승리를 본다. 페퍼는 염어르헝과 하혜진, 서채원 등 국내 미들블로커들이 필립스의 부담을 덜어주지 못하고 있다. 또 야스민이 GS전 이후 부상 회복을 완벽히 하지 못했을 수 있다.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고 돌아온 홈경기고 아베크롬비가 좋은 컨디션을 자랑하는 기업은행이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